어빌리티, 너의 어빌리티를 보여줘. 안녕하세요, 어빌리티입니다. 이번에 저희 어빌리티가 버스킹 공연을 진행하는데요. 어디서 하는지 아시는 분 계신가요?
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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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안양?
네, 맞습니다. 버스킹은 안양에서 과연 시간은 얼마나 걸릴까요?
두 시간?
땡!
세 시간?
맞았습니다. 저희 어빌리티 버스킹 공연은 안양에서 총 세 시간 동안 진행이 되는데요. 여러분들이 많은 관심을 가져주셔서 같이 재밌게 즐기다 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여기서부터 집중! 댄스 버스킹에 참여하는 방법은 첫 번째, 에스엔에스에서 초관심을 팔로우하세요.
두 번째, 페이스북 메시지나 인스타그램 디엠을 통해서 이름, 나이, 참여하고 싶은 이유 세 가지를 적어서 보내주시면 추첨을 통해서 저희가 오십 명을 선발해 연락을 드리겠습니다.
오시는 분들에겐 소정의 상품도 준비되어 있으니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어빌리티가 궁금하시다면 초관심도 많이 좋아해 주시고 버스킹도 많이 많이 지원해 주세요.
우리 오월 십일일 날 만나요.
안녕.
안녕. 초관심은
계속됩니다.